제 경험도 그렇고요. 누구나 사람이면 겪게 되는 사춘기라고 하는데 왜 그때만 되면 사춘기라는 음. 시기와 부모 세대가 계속 반복해서 이 갈등이 빚어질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왜 그런 걸까요?
네. 음. 고대 동굴에도 요즘 애들은 안 된다 이런 얘기가 써 있다는 <laughs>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네.
어,
정말, 네.
아, 예.
어, 진짜 왜 그럴까요?
<laughs>
목사님.
아,
<laughs>
그, 어, 저희 아버님이 저를 마흔일곱에 낳으셨어요. 음. 마흔일곱 살 차이 나는 아버지인데 꼭 친구 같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난 부모가 문제라고 하는 건데요.
예.
그러니까 부모가 그 그냥 자기 입장에서만 자꾸 생각해. 애는 애 입장에서만 생각하는데 애 보러 어른 입장에서 생각하라 그러는 게 합리적이겠어. 어른의 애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훨씬 빠르겠어. 그래서 나는 이제 그쪽으로, 근데 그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부모는 부모대로 이렇게 하는 게 그래서 갈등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방향을 틀면 연습하면 어, 그렇게 어려운 문제 같아 보이지는 않아요.
어, 우리 아이가 대학을 졸업할 때 저도 이제 목회 때문에 아이들하고 시간을 많이 못 가져봤기 때문에 대학을 졸업할 때 아이하고 아들하고 둘이 열흘 동안 여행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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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제가 아들하고 둘이 여행한다 그랬더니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이 다 조심하라고
말려.
말려.
말리더라고요. 그거 너무너무 힘든 건데 그거 그러다 부자간에 정난다고.
싸운다고.
음.
음,
<laughs>
어, 근데 이제 둘이 이제 여행을 하고 한, 한 삼, 사 년이 지났거든요. 지난주에 우리 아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친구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친구가 물었대요.
음,
너는 언제 행복했니?
음,
그랬더니 아들이 아빠하고 둘이 여행했을 때.
음.
근데 친구가 그걸 굉장히 의아하게 예, 받아들이더라는 거예요.
어, 어,
근데 어, 이제 지금 지나놓고 보면 아들이 아빠를 참 많이 참아줬구나, 여행하는 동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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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저는 이게 이해할 수 있는 좋은 이제 계기가 됐는데, 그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이해하려고 하고 이해가 되기 시작하면 참 이렇게 예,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우리가 그런 이제 기술이 부족하지 않은가. 그 이제 저도 이게 참 자식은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 부모님에 대한 기억이, 저도 돌아가신 아버님을 생각하면은 저는 아버지하고 굉장히 많은 트러블이 있었어요.
음, 음,
아버지가 목사님이었는데 제가 아들 목사가 돼서 목회를 하는데 목회 철학이 안 맞는 거예요.
음, 음,
정말 같이 목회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버지하고 같이 목회를 못 하겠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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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막 짐을 몇 번 쌌어요. 아, 난 아버지하고 절대 못해. 집 나가.
음, 음,
우리 아버지도 저한테 그래서 야, 내가 너 아니면 못하냐, 나가.
음.
<laughs> 그리고 근데 그게 이렇게 오래 가지 않아요.
음.
그 다음 날 되면 또 아무 문제가 없어지고.
음.
근데 이렇게 지나놓고 보니까 제가 아버지를 늘 이기더라고요.
음.
어, 그러니까 제가 주장하고 끝까지 관절시킨 건 싸워서 제가 이겨요.
음.
음.
아버님 돌아가시고 나서 보니까 아, 아버지가 져주셨구나. 내가 이긴 게 아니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아들 모습을 보니까
음.
음.
아, 내가 아들에게 어떤 아버지인지. 그리고 우리 아들이 이제 지금은 그런 얘기예요. 나는 아빠를 보면서 아빠하고 안 닮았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아빠 보니까 내가 아빠 같아요. 요즘 내가 깜짝 놀라는 게 미장원에 가서 거울을 딱 보는데 우리 아버지가 앉아 계신 거예요.
음.
근데 그 세대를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 과정이 힘들기는 하지만 아, 이게 인생이구나.
음. 음.
이러고 보니까 제가 굉장히 나이 들어 보이는데 <laughs> 요즘은 그런 걸 많이 느껴가는 것 같아요.
아, 역할을 배워가는 거죠.
네.
그죠? 네.
이 세대 차이 또 이 사춘기는 왜 언제라도 계속 반복되는가? 저는 이렇게 볼 때에 그 시대의 아픔이 있다.
음. 음, 음, 음,
어떤 그 어, 사람마다 개인의 십자가가 있다. 음. 교회마다 시험거리가 있다. 집구석마다 기도 제목이 있다. 그, 그 가정의 가풍, 그 교회만의 그 영적인 흐름, 그 나라의 어떤 그 민족성, 민족성으로 인한 어떤 그 고통, 고난, 그 시대의 우울이 있다고 해요. 시대의 눈물, 시대의 고통이 있는데 우리 세대는 우리 세대대로의 그 그런 고통이 있었고 또 우리 아, 계속 내려가면서 항상 이 사춘기의 문제는 계속되는 거죠.
음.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할 때 저는 이제 두 분 말씀을 들으면서도 같은 얘기가 이 간격을 좁혀야 된다. 세대 차이를 이 자녀와 부모님 사이를 이렇게 붙이는 이 작업이 이제 중요하잖아요. 관계 지수를 이렇게 높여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도 일단은 시간이 없었어요.
음.
저는 잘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음. 목양 일념. 그래서 뭐 집에서 집에 잘 들어가지도 않고 밥도 같이 안 먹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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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아기들이 어릴 때 재미있는 얘기가 있었는데 제가 딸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아들은 내가 조금 라이벌 의식을 느끼면서 아들하고는 집사람하고 삼각관계를 형성해서 그 아들 남성끼리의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아들하고는 왠지 모르게 좀 신경전을 벌이는데 딸은 그냥 무조건 엄청 완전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모님이 삼각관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데 그 딸이 어릴 때 제가 물어봤어요. 우리 딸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이러니까 엄마가 좋다는 거예요.
네.
저는 모든 부분에 제가 잘했거든, 애한테. 한 번도 잔소리 안 하고 한 번도 안 뭐라고.
음.
근데 집 사람은 애 막 머리 빗어라, 뭐 컴퓨터 그만해라. 늘 엄마는 잔소리하고 뭘 하는데 얘가 엄마가 좋다는 거예요. 왜 엄마가 좋냐 이러니까 엄마가 조흥은행에 가서 옛날엔 그 신한은행이 조흥은행이었어요. 그래서 엄마가 조흥은행에 가서 돈을 찾아가지고 엄마가 자기하고 손잡고 마트에 가서 맛있는 거 사주고 엄마 그래. 야, 그 돈이 아빠 돈이야.
근데 얘는 그걸 모르는 거예요. 얘는 아빠가 이렇게 고생하면서 지를 위해서 돈을 버는 거 신한은행에, 아, 조흥은행에 입금시킨 건 내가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찾아서 지 손잡고 빵집에 가서 빵을 사준 건 엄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때 깨달은 게 자식을 위해서 개고생하고 노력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다. 놀아주는 거.
놀아줘.
같이 손잡고 놀아주는 게 장땡이다.
놀아줘라. 어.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그 딸한테 대한 배신감이 지금도 그래요. 엄마하고는 또닥거리고 싸우면서도 엄마를 좋아하고 나는 지를 위해서 막 무한 사랑, 엄청 사랑해주는데도 거리감이 있는 거예요.
어.
친하게 놀아본 추억이 없는 거예요. 저는 그 부분이 이제 제 나름대로 이제 애기들한테 다가가려고 이제 노력을 할 그, 그 사랑의 기술을 가지고 간격을 좁히자.
맞아요. 아쉬우시겠어요. 음.
Understanding. 입장 바꿔놓고 생각하자.
음.
조금 이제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
너무 늦으셨어.
<laughs> 그러니까 철들자 노망한다 이거죠.
네. 아, 확실히 친한 사람과 저희가 하나님과의 소통도 그렇고 또 아이와의 소통도 그렇고 소통의 문제가 참 문제구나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음.